네, 이렇게 학령 인구 감소에 코로나 사태까지 겹치면서 전문대가 안팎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문대가 담당하는 고등직업교육이야말로 우리 교육의 많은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가 될 수 있겠죠. 이보형 한국전문대학교육협의회 사무총장과 보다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일단 앞선 리포트에서 저희가 <clears throat> 봤습니다만 지금 전문대가 많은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아직 희망적인 부분이 남아 있다는 거거든요.
네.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일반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도 다시 전문대로 재입학하는 유턴 현상이 발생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우선 일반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전문대학 유턴하는 입학생 통계를 봤더니요.
예.
2015년 기준으로 약 한 1,500명, 최근 한 5년 기준으로 보면 한 7,300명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유턴 입학생들이 증가하는 이유를 봤더니요. 우선 취업난이 가장 큰 원인이고요.
그렇겠죠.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의 꿈과 끼를 늦게나마 전문대학 안에 있는 특성화된 전공을 보고 다시 찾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만학도가 이제 전문대학에도 한 7,500명 정도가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이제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이제 성인 학습자들이 많이 수요가 늘었다고 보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산업 구조와 기술 변화에 따라서 재직자에 대한 어떤 직무 교육, 재교육 수요가 늘었다, 그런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만큼 이 전문대의 가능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일 텐데요.
네네.
문제는 일단 취업률 아니겠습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네.
그런 만큼 특히 또 올해 보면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네.
일단 현장에서 이런 채용 문턱 같은 것도 높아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어떤 노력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쭤볼까요?
네. 18년 그 취업률 통계를 봤더니요. 전문대학은 약 한 70.2%, 그다음에 일반 대학 한 62.8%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전문대학이 일반 대학보다 약 한 7% 정도 이상 취업률이 높습니다.
예, 예.
이렇게 전문대학의 취업률이 높은 이유는요. 일반 대학에 비해 그 특성화된 산업체 연계 교육 과정이 좀 탄탄하고 산업계 맞춤형 인재를 많이 배출하고 있다는 현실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 전문대학에서는 이런 취업률 제고를 위해서요. 특히 그 산업계 수요를 반영한 그 AI라든지 드론, 로봇 이런 신산업 분야 학과 신설을 좀 확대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산업체와 그 연계 교육 과정을 좀 강화를 해서 그 다양한 직업교육 모델을 개발해서 좀 적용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네.
해외 취업도 확대가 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특히 그 IT 분야나 그 관광 분야에 대해서 그 해외 취업처를 개발을 해서 학생들의 그 해외 취업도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국내외적으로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효과를 좀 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근데 코로나 사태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비대면 수업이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가운데 전문대 하면 아무래도 실습 교육이 우선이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전문대가 좀 더 대비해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비를 하고 계시는지.
네. 네. 사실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1학기 때 그 전문대학이 미처 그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어려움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예.
우선 가장 큰 게 이제 인프라 구축이 좀 채 안 돼서 어려움이 있었고요.
예.
대신 그 우리 전문대학은 바로 그 비상대책반을 구성을 해서 그 대면 수업과 그 비대면 수업을 좀 탄력적으로 잘 병행해서 우선 그 실습이 많은 과목을 우선 대면 수업으로 이렇게 하고요.
예.
그다음에 그 교원들이 미처 그 원격 수업에 적응하지 못한 교원이 있었습니다. 그런 교원들의 어떤 원격 교육을 위해서 연수를 대폭 좀 강화해서 실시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관계부처와 협의를 해서 그 간호사 같은 그 면허 자격증에 대한 그 현장 실습 기준을 좀 완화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로나19가 이제 확산 단계로 가기 때문에 2학기에도 여전히 그 원격 교육 부분이 좀 강조될 것 같습니다. 그 우리 그 전문대학에서는 그 이 원격 교육을 위해서 시급히 어떤 인프라 구축이 좀 필요하고요.
예.
어떤 정부의 이런 어떤 인프라 구축 지원이 좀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금까지 전문대 이 정책 가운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 필요하다, 보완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좀 들어보죠.
네. 현재 그 전문대학은 그 고등교육, 그 평생교육, 직업교육 이렇게 좀 다양한 법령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고등교육 단계에 대한 어떤 종합적인 그 근거 법령이 아직 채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그 정책적으로 좀 이게 사각지대화가 돼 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재정 지원이라든지 정책 지원적으로 좀 예측 가능하고 체계적인 지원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OECD 평균 대비 학생 1인당 공교육비를 비교해 보면 약 절반 수준인 그 53% 수준으로 굉장히 낮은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전문대학이 이제 이 사회경제 변화에 좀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전문대 역할을 좀 강화해야 되는데 이런 조속히 법령을 좀 마련해서 좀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그 정책 지원, 재정 지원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얘기를 듣는 내내 전문대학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 확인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그런 만큼 좀 체계적인 정책 그리고 재정 지원을 통해서 자리를 다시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